볼게요. 그래도 한 세 개 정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요. <clears throat> 하나 하고 그 다음 거 하고 그 다음 것까지 하면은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하고 두 개 하고 또 세 개 한다 치면은 목요일 날 하나 하고 두 개 하고 세 개. 그래, 세 개 세 개씩 하면은 일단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요. 어,
진짜 맞네.
징하지.
장흥이 진짜 맞네. 길기도 긴데 얘가 더 말이 많나 뭔가? 많은데?
그치, 뭔가 많아 보이지. 어, 그래요. 자, 일단은, 그래. 자, 이어서 볼게요. 이거는, 그냥 뭐, 그냥 뭐. <laughs> 이게 그런 내용인데요. 유명한 과학자들, 그러니까 조금 이제 <laughs> 과학자들 그런 건데, 유명한 과학자들이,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야. 유명한 과학자들의 공통점이 뭐였을까?
음,
뭐였을 거라고 생각해?
약간 호기심이 많지 않았을까요?
맞아요. 첫 번째로는 여기서 이제 매우 똑똑했대요.
음,
뭐 똑똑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질문을 뭔가 새로운 방식으로 질문을 던졌대요.
음.
그리고 뭐 그게 약간 호기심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지? 응. 뭐 그런 내용이에요.
일반 사람들 다른 곳에서 바라보고.
그렇지. 똑같은 건데, 예를 들어서 똑같은 칠판인데, 우리가 보는 생각과 천재가 보는 거하고, 그, 그쵸. <clears throat> 어. 아무튼 뭐 그래요. 뭐 그렇다고 우리가 뭐 부러워할 뭐 그런 게 있나? <laughs> 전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어. Think of the most famous scientist you know. 그쵸? <clears throat> 자, think of. 자, 생각해 봐라. 이것도 이제 나뉘긴 하는데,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아까 이제 그 A, B, C, D로 한 거는 나눌 게 없어요. 그냥 그건 스토리니까. 알겠지? 여기서 나 안 나눠줘서 나왔어. <clears throat> 자, 어디지? In common. 여기까지. 여기, <clears throat> 여기까지가 도입이래요. 도입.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가 도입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in fact 앞까지. 어디 갔지? In fact? 아, 여긴가? 어우씨, 이거랑 달라. <clears throat> 자, 이게 공통점 1이래요. 아, 너는 거기다가 여기다가 써야겠구나. 아, 콩이래, 씨. 자, <laughs> 마음이 좀 바쁘네요. 자, 공통점 1. 그러고 <clears throat> 여기 in fact부터 그 physics까지 <clears throat> 여기까지가 <clears throat> 상술이래요. 상술. 자세하게 설명하는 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there is부터 여기까지 questions 여기까지. 그러니까 단락이 조금 잘못 나눠놨어 이게. 여기서 왜냐면 공통점 2라고 하면은 아니, 아무튼 이게 지금 공통점 2래요. <clears throat> 공통점 2. 그러면 단락을 좀 나눠줘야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야지. 자, <clears throat> 일단은 그래요. Think of 그러면 이제 생각해라, 생각해봐. <clears throat> The most, 아, 여기 Q네요. <clears throat> 자, 가장 유명한 과학자들 네가 아는. <clears throat> 자, 그치, 한번 생각해봐라. 과학자들. 아이색 뉴튼, 그쵸. 그 다음에 루이스 파스테르. 자, 뭐 파스처, 이게 파스테르. 알버트 아인슈타인, 토마스 에디슨, 피에르 앤 메리 큐리, 퀴리고이. 아, 스티븐, 이게 이제 스티븐 발음한데요. 스티븐 호킹. 스티븐 호킹 들어봤지?
네.
아, 이 루게릭병 이후 돌아가시지. And so on. 아무튼 뭐 그래요. 뭐 그렇대요. <clears throat> 자, 한번 생각해봐. What do all these people have in common? 그쵸? Have in common 하면은 뭐 공통이라는 뜻이지. 그럼 공통점이 뭐냐? 이렇게 이제 도입으로 하고 있고, 자, 보면은 well, for one thing, they are all very smart. 그죠? 똑똑하다고 그랬지. 저게 이제 공통점 1이고. <clears throat> In some cases, they even taught themselves most of what they knew about their particular subject. 이 부분 조금 잘 <clears throat> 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러면은 매우 똑똑해가지고 어떤 것까지 했냐 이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어떤 경우에는 한마디로 무슨 말이냐면 독학을 했다는 거야. 독학.
자기 스스로 뭔가를 만들어냈다는 거야. 봐봐. 얼마나 똑똑했으면 참. <clears throat> 어떤 경우에 그들은 심지어 자, <clears throat> 얘는 이제 teach의 그거죠. 가르쳤다. 누구를? <clears throat> 누구를 가르쳤다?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을 가르쳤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독학했다는 뜻이에요. Teach oneself는 독학하다는 뜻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얘가 지금 이제 사형식으로 이렇게 쓰인 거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얘가 IO에게, <clears throat> 자, 자신들에게 뭐를 가르쳤다는 거야. 이 most of부터 저기 전체 다가 DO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most of 하면 대부분이죠. 대부분의 어떤 것이죠. <clears throat> 자, 여기 what 잘 봐야 되고, 대부분의 것인데, 그들이 알았던, 자, 뭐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 그들의 어떤 특정한 주제, <clears throat> 자, 무슨 말이야? 특정한 주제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뭐 예를 들어서 뉴턴 하면은 뭐 중력, 그지? 파스텔 하면은 뭐 미생물, 뭐 아인슈타인 하면 이제 그거 뭐 그 있잖아, 양자 역학 뭐 그죠? 뭐 MC square 뭐 이런 거. 아무튼 뭐 그런 것들 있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clears throat> 그들이 알고 있던 것의 대부분을 독학했대요. 그들이 이거 한 거를 본인 스스로 공부해서 했대요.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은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여기서 what이 뭐냐면, 자, 그들은 알았다. 잠깐만. 여기서 목적어절. <clears throat> I know something about him. 그거에 대한 무언가. 자, <clears throat> 여기 know 뒤에 이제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 거고, 이게 나오지 않아서 불안전하고 앞에 선행사가 나오지 않았대요. 왜 안 나왔지? 그래서 이제 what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이 what 이거 좀 중요하고요. <clears throat> 자, 한마디로 이렇게 독학을 했다. 여기 재귀대명사는 이렇게 그냥 them 쓰면 안 돼요. 재귀대명사는 인칭대명사로 나올 수 있어. 그들 자신이니까 당연히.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렇게 똑똑했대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상술로 봤는데, 뭐 이제 예시로 봐도 상관은 없고요. 자세한 게 나니까 왜? 뉴턴에 대한 게 나오니까. 자, <clears throat> 사실은 자, 여기서 이제 in fact 나왔지. <clears throat> 한마디로 뭐다? 조금 더 이거에 대한 조금 예시 feel이 나도록 이렇게 한 거예요. 사실은 얘는 이랬다. 이런 식으로. 근데 <clears throat> 자, Sir Isaac Newton had to invent a new branch of mathematics. <laughs> 그래요. <clears throat> 자, 이거 Sir 여기 들어가 무슨 경 이렇게 했는데요. 자, 아이작 뉴턴 경은 그 당시에 그런 이제 칭호, 뭐 직분이 있었다는 거지. 이 뉴턴은 자, had to 뭐뭐 해야 했대요. 발명해야 했대요. 새로운 어떤 이제 학문의 한 분야라고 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근데 수학의 한 분야를 발명해야만 했대요. 너 미적분 알지?
네.
응. 너 문과가 미적분 배우나?
모르겠어요.
지금 교육과정이 또 바뀌고 막 그래가지고 아무튼 옛날에는 그랬잖아. 뭐 아무튼 근데 어려운 거 알지?
그냥 고2 때부터는 어렵다고 들었어요.
미적분이 엄청 어려워요. 진짜 미친대.
아, 그래요?
그걸 이 사람이 만들었대. <laughs> 뉴턴이 만들었대, 뉴턴이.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얘가 만들고 싶어서 만든 게 아니었대. 그러니까 참 대단하지. 어떻게 미적분을 만들 수가 있냐?
왜 만들었을까?
아, 봐봐. 왜, 그러니까 괴롭히려고 한 게 아니고 <laughs> 어, 어. 자, 봐봐. 이게 여기에 뭐라 나왔어? 칼큘러스라 나왔지. 이게 바로 미적분이야. 칼큘러스가 미적분이야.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외국에서 좀 어렵다. <laughs> 근데 이 사람은 괴롭히려고 한 게 아니었어. 뭐 하기 위해서? 단지 뭐 하기 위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근데 he was trying to do in physics에서 왜? <clears throat> 자, do the problem. 여기서 do 뒤에 이제 목적어가 없으니까 뭐라고 하고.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그가 자, 이렇게 한 거지. 자, physics 뭡니까? 학문 중에서
신 아닌가?
그 심리학이 이제 사이콜로지고 물리학이야.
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제 막 중력 법칙 막 이렇게 했잖아. 이 사람 물리학자, 아, 여러 가지 막 했겠죠. 아무튼 물리 쪽에 더 많이 했지. 중력의 법칙을 발견했으니까. 근데 이 물리를 하기 위해서 미적분을 만드는 거야. 아, 나 진짜 물리는 진짜 나 물리 때문에 진짜 나 그 이과를 포기했거든.
화학도요, 저는. 물리화학이 제일.
아, 그래. 화학은 그래도 그나마 조금 좀 노력하면 될 것 같아. 근데 물리는 그냥 진짜 넘사벽이야.
물리 약간 수학이랑 비슷하지 않아요? 약간.
어, 막 수학이랑, 아, 아무튼 이해가 안 돼, 그냥. 무슨, 뭐 법칙, 뭐 가속도 염병한데, 어.
음.
아무튼 약간 그랬어요. 어.
좀 문과시네요.
어? 나?
네. 영어 선생님 하다가.
아무튼, 아, 확실히 근데 수학이랑 물리 이런 거는 약간 뭐랄까, 뭐라고 해야지? 약간 가르침을 잘 받아야 되는 것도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선행 이런 것도 좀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뭔가 진짜, 아, 좀 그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약간, 뭐랄까, 아, 정말 쉽게, 어, 수학이나 물리를,
애초에 내용이 어려운데.
그랬나? <laughs> 근데 나는 그런 생각하거든. 나는, 어, 영어는 근데 봐봐. 네가 솔직히 말해서 할 수 있거든? 하면? 영어는 할 수 있잖아. 그냥 솔직히 말해서 시간이랑 시간만 투자하면 되는 거야. 아무튼 근데 수학이나 물리도 그랬으면 좋겠어. 그냥 내 한 마음, 뭐 마음속에 한이야, 한. 약간. 그래서 애들이 좀 이걸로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
난 수학을 없앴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모든 아이들이 행복할 거예요.
근데 없애는 건 안 돼. 왜냐면 그거를 만든 의도는 있으니까.
솔직히 더하기 빼기 그거 곱하기만 할 수 있으면 실생활은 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수학이랑 물리가 없잖아? 그러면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 있지. 다 못 누려. 너 스마트폰 못 쓰지? 너 인터넷 못 쓰지? 어, 너 뭐 집도 그렇지? 이런 공간도 그렇지? 너에 관련된 건 전부 다, 너 편한 거 있지? 뭐, 자동차 이런 거 있지?
아니,
어, 버스 이런 거 있지? 뭐, 아예,
아니, 아니 배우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있어도 괜찮은데 왜 그걸 굳이 학생들한테 알려주는지 모르겠어요.
아, 어, 그래요. 근데 웃긴 게 뭐냐? 참, 세상이 그런 수학이랑 이런 이제 이과 생들이 또 이제 취업 그런 것 때문에.
음.
그래. 아무튼 너무 그거 하지 말고 뭐 이제 그런 말도 있어. 그냥 우스갯소리야. 우스갯소리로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자는 뭐 우스갯소리야. 오해하지 마. 여자는 뭐 시집 잘 가면 된다. 근데 이제 그런 소리도 있어. 그러니까는 뭐냐면 근데 진짜 웃긴 게 뭔 줄 알아? 진짜로 틀린 말이 아니다. 여자가 시집이 잘 가잖아. 그러니까 그 전에 예를 들어서 좀 이렇게 하다가 예를 들어서 남자를 조금 그래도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거나 그러면은
음. 음. 그럼 뭐, 잘 사는 거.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꼭 나쁜 말은 아니에요.
남자, 남자도 똑같잖아요.
나는 그래 생각해. 나는.
잘 능력 있는 여자 만나면 잘
아, 그러긴 한데 나는 이제 그래도 남자가 더 이런 가장으로서 어떤 그러니까 그런 역할은 어느 정도 좀 있어야 되지 않냐.
음, 음, 음,
왜냐면 나는 이제 알다시피 이제 그런 이제 내 그런 믿는 그런 것도 있고 성경에 그게 나와 있어.
음.
그게 딱 질서가 딱 있거든. 그러니까 남자가 뭐 위에 있다 그런 게 아니고 서로 역할이 다른 거야. 역할이. 남자의 역할, 여자의 역할. 음. 아무튼 그래서 그러니까 서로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아, 근데 제가 능력이 없는데 능력 있는 남자가 잘 만나주겠어요. <laughs>
뭐 아니야. 어, 어. 아니 꼭 능력이 있어서 만나는 거 아니야.
서로 능력이 있어야 요즘은 이렇게 둘이 같이 하고 그런 거예요. 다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서 결혼하죠. 다들 요즘.
어, 이제 뭐 그러긴 한데 근데 뭐 톡하고 얘기하면 우리 뭐 예를 들어서 뭐 나를 비교하자면 와이프는 뭐 그렇게 일 안 해.
음,
와이프는 그냥 자기 오빠네 가게 그냥 알바 하루에 한 3시간 정도만 도와준단 말이야.
음, 음.
왜냐면 애들 케어를 해야 되니까. 어. 그렇다고 뭐 내가 능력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 몰라.
<laughs>
나는 그렇게 또 보고 배우고 자랐어.
음,
어. 그러니까 뭐 아버지가 한 게 아니고 이제 어머니가 좀 이게 우리는 반대였거든.
음.
어머니가 사업을 하셔가지고 좀 잘 하셔가지고 그래서 우리 다 유학 보내고 막 그랬는데 뭐 아무튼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둘 중에 하나만 잘하면 된다.
아, 음, 음.
응, 나는 이제 그런 생각이 좀 있어. 그리고 그런 남자들도 있어. 아, 나는 막 일하고 그런 거 싫다.
음,
왜냐면 가정을 돌보고, 그렇잖아. 애들 잘 돌보고, 이제 그런 여성상을 원하는 사람도 있다니까?
음.
응.
오케이? 어. 아무튼 이제 또 내 무슨 말인지 알지? 어, 너무 또 이제 그거에만 그거 의존하라 그런 건 아닌데, 그러니까 아무튼 너무 이제 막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 이거지. 알지? 여러 길은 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대신 이제 주어진 환경에서는 최선을 다하는 건 맞아. 어, 그게 어, 그러니까 뭐 수학, 과학 빼고, 아니 그러니까 수학 <laughs> 빼고 이제 다른 거, 뭐 영어나 국어나 이런 거 네가 이제 좀 더 네가 이제 좀 더 그쪽으로 가는 쪽으로, 알겠지? 음. 어, 왜냐면 이걸 또 거기 성경 거기 나와 있거든. 게으른 자는 먹지도 말라. 그래서 본인 할 거를, 그러니까 그런 종교적인 측면에서도 본인 할 거를 하는 게 좀 그래도 맞지. 그러니까 학생은 학생 공부에 답게. 어, 뭐 이제 그런 측면에서. 어, 아무튼 그래요. 어, 그 다음에 이거를 지금 공통점 2라 그랬지. <clears throat> 자, there is something else they all had in common. <clears throat> 자, 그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자, 뭔가 다른 게 있었다는 거지, 지금. 그들이 <clears throat> 자, 가졌다. 여기에 원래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안 나왔고 have something in common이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목관대. <clears throat> 자, 어, 공통점으로 가졌는데 어, 여기 that하고 또 이게 set이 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꾸며주면서 이 that이 또 얘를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무슨 말이야? <clears throat> 선행사는 하나야. 선행사는 하나인데 이게 관계대명사가 두 개가 나온 거야, 지금. 관계대명사 한 거, 하나, 두 개. <clears throat> 자, 근데 어, 뭔가 다른 거. 네, had set them apart. 자, set apart 하면은 이게 구별시키다는 거예요. 구별. 자, 그들을 구별시킨 무언가. 근데 뭐로부터 구별된다는 거야? The other smart people. 그 다른 똑똑한 사람들. <clears throat> 근데 of their time. 그들의 시대. 그러니까 어, 그치. 어, 다른 똑똑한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 천재들은 뭐 천재들을 구별시키는 게 뭐였냐? 뭐다 이거야. 바로 their ability to ask questions. 그치? 질문하는 능력이었다는 거지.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어, 그 질문도 이제 그냥 질문이 아닌 거지. 그 질문도 되게 이제 수준이 있죠. 어떤 질문을 하는지. 자, <clears throat> 어, 여기 있구나. calculus 미적분. 자, 그러면 여기서 좀 나누자면, <clears throat> 자, 여기 just부터 이제 상술이래요. 어, so famous까지. 여기까지가 상술. 어, 이게 상술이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게 주제 부연. 여기 they부터 여기까지가 주제. 뭐 이제 빈칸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맨 마지막이 <clears throat> 부연이라고 그랬지? 부연 설명. <clears throat> 자, 보면은 just having a good brain isn't always enough. 자, <clears throat> 이것도 시간이 좀 걸리는데 단지 그래요. 여기 이거 하고 나서 단지 좋은 머리를 갖는 것. <clears throat> 자, 이것이죠. 이것이 자, not always 하면은 뭐 전체를 나타내는 것보다는 부분 부정이죠. 부분 부정. 항상 뭐야? 충분하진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지? 아까 맨 처음에 공통점 첫 번째 게 머리가 좋은 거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제 그것만 있으면 안 되고 더 있어야 된다. <clears throat> To be a great scientist. 그쵸? 아주 훌륭한 과학자가 되기 위해서 you need to be able to look at a problem. 자, 너는 need to 뭐뭐 해야 한다. 할 수 있어야 한다. 어떤 문제를 볼 수 있어야 된다. <clears throat> 자, that인데요. <clears throat> 자, 수백 명의, 아마도 심지어 수천 명의 그러한 그 사람들이 have already looked at, 이미 have pp 했다라는 거지. <clears throat> 이미 보았고, 자, 그리고 have been unable to solve. 자, 뭐 할 수 없었다? 해결할 수 없었던. 자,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겠죠, 그러면. 이러한 것을 보고 이 질문을 할 수 있어야 한다인 것 같은데, 그죠? 여기서 ask는 그 look at 하고 그거래요, 지금. <clears throat> 자, 이거 여기 and 나오고 여기 ask 이거 중요하다. 여기 ask가 이제 나왔고 여기 look at 있죠. 이 look at이랑 ask랑 병렬이래요. 그래서 to 뒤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 거. 동사 원형 1번. 그 다음에 여기가 동사 원형 2번. 이거 동사 원형 쓰는 이게 중요한 거야, 지금. 이거. 왜냐면 시제가 막 섞이니까 얘가 도대체 뭘 써야 되는지 모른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너는 이거 할 수 있어야 돼. 그리고 너는 또 이거 할 수 있어야 되는 뜻이야. 이렇게. 훌륭한 과학자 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서 열린 게 여기서 이렇게 닫아줘야 되고, 그지? 자, 그러면 여기 좀 단어 정리하면, 뭡니까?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미 봤어. 그지? 그랬는데 해결을 못했어.
그러한 문제를 보고 그리고 뭐 그지? 물어 질문, 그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야. 많은 사람이 못했던 거를 보고 질문. 근데 어떻게 새로운 방식으로 뭔가 창의적인 방식으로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질문할 수 있어야 된다. 그지? 그래요. 아무튼 이건 이제 목적 관계대명사고 여기가 이제 왜 이제 그러면 불완전해야겠지. 여기가 이거지. 전치사 뒤에 목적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거 solve 뒤에 목적 안 나온 거야. 그래요. 자, then you take that. 자, 그리고 나서 you take that question and 네가 그 질문을 가지고 and come up with. 자, 그리고 자, come up with는 뭐뭐를 생각해내다죠. 뭐를 떠올리는 거예요. 뭐를 새로운 방식을 떠올리는 거야. 그거를 답하는. 그 질문, 그러니까 질문 자체도 되게 되게 창의적인 질문이어야 되고 그거를 또 이렇게 할 수 있어. 답을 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야. 그지? 자, that is what. 자, 그것이 바로 뭐뭐한 것이 돼요. 뭐뭐하는 것. <clears throat> 자, 만들었다. 뉴턴과 다른 사람들, 다른 과학자들을 어떻게? 이렇게. 한 것이었다라는 거지. 그렇게나 유명하게. 그지? 이 사람들이 이렇게 달랐다는 것은 이러기에 있어서. 그죠? 자, <clears throat> 일단 what 뒤에 불완전하지? 이게 주어가 없으니까. 하고 앞에 선행사 안 나왔지? 그러니까 what. What은 항상 얘기했죠. that이랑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가 <clears throat> 그 오형식이지? 오형식이니까 이 자리에 ly 쓰면 안 된다. 보어 자리에. 그지? <clears throat> 자, 그랬대요. 이게 이제 뭐야, 주제. They 하고 자, 빈칸에 <clears throat> 들어갈 말이 <clears throat> coupled. 거기 밑에 <clears throat> 다 보면 coupled 나왔죠? <clears throat> 자, 이게 coupled예요. 자, they coupled, 자, couple A with B래요. couple A with B. A와 B를 이렇게 결합하다라는 뜻이에요. <clears throat> 자, 거기다가 하고 couple A with B, A와 B를 결합했다. 그들은 자, <clears throat> intelligence 하면은 지능이죠. 그들은 지능과 뭐를 호기심, curiosity 이것을 결합했대요. 그죠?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that said라고 말했던 호기심?
아, <clears throat> 여기서 얘는 호기심을 꾸며주고 있네요. 자, 그치. I want to know the answer to this. 뭐야? <laughs> 나는 이거 답을 알고 싶어. 라는 호기심? 당연한 거 아닌가? 자, 아무튼 이 한마디로 뭐야? 지능하고 호기심을 했다라는 거야. After coming up with the right answers, they discovered ways of answering those questions and became famous for their discoveries. 그죠? 뭐뭐한 이후에, 자, <clears throat> coming up with, 자, 뭔가 떠올린 거지. 올바른 질문을 떠올리고 나서 질문을 먼저 하고 그들은 발견했다. 어떤 방법들을. <clears throat> 근데 뭐 하는 방법들? 답하는 방법들. 그러한 질문을 답하는 방법들을 발견했고 동사 1번. 자, 그리고 되었다. 동사 2번 되었지? 유명해졌다는 거지. 뭐로? 그들의 발견으로 유명해졌다. 그래서 올바른 질문을 하는 것. 그리고 그거를 답하는 것. 이렇게. 그래요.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서 답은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냐? 답 2번하고 1번? 아, 그래요. 됐지? 이렇게 하면 되고. <clears throat> 자, 됐고. <clears throat> 이거 하는데 원래 시간이 좀 걸리지? 자, <clears throat> 그래. 자, 그 다음.
안 꺼요.
아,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